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악의 한복판에서 빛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오 년이 흘렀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이 튀르키예, 터키죠, 에베소에서 있었던 선교대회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뜨겁게 선교대회를 마무리하고 그 연장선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버가모 교회를 포함한 소아시아 일곱 개를 이렇게 쭉 돌아봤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요한계시록에 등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오늘날 튀르키예라고 하는 나라에 있습니다. 서쪽에 있는 일곱 개의 도시들이죠. 그런데 특별히 오늘 버가모 교회는 이전 본문이었던 에베소 그리고 서머나와 더불어서 삼 대 소아시아의 도시로도 불렸던 곳입니다. 그 당시로 보면 많은 문화가 발전했고 경제가 발전했고 상업이 발전했고 부유했던 곳이 바로 이 버가모라는 곳이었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 성도님들과 함께 그곳을 방문했을 때 이 버가모 교회 지역이 참 가기가 힘들었던 곳이었어요. 왜냐하면 언덕 위에 있었거든요. 이 별명이 하나 있는데 언덕 위의 도시라고 하는 곳이 이 버가모 지역입니다. 한 천 피트 정도 되는 곳 위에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천 피트는 아파트로 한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아파트 백 층 높이에요. 아파트가 백 층 정도 있는 그 높이 위에 언덕 위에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날에는 그곳을 이 케이블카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그곳에 올랐을 때 거기서도 좀 걸어, 걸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보면 모든 사방이 제 발 아래 있는 겁니다. 바람도 심하게 불고요. 이렇게 사방을 둘러보면 밑에 조그마한 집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높은 곳에 그 당시에 무엇이 있었느냐? 많은 로마 그리스 신화의 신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뭐 아테나 신전도 그곳에 있었고, 하여튼 말할 수 없는 수없이 많은 높고 웅장한 신전들로 가득했던 곳이 바로 이 버가모 지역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황제를 섬겨야 됐기 때문에 황제를 섬길 수 있는 신전들도 많이 있었, 있었습니다. 자, 그런 곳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있고 교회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사람들이 눈을 떠서 하늘을 보면, 위를 보면 높이 솟은 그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는, 보고 싶지 않아도 볼 수밖에 없었던 빼곡히 쌓여진 신전들, 그것이 그곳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매일 경험해야 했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신앙을 지켰습니다. 자, 그런데 신앙은 지켰지만 그런 환경 속에 살다 보니까 제가 볼 때 감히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신앙생활하기 힘든 환경을 가진 곳이 어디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바로 이 버가모 지역을 뽑을 것 같습니다. 저만의 생각일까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이 버가모 지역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이곳이 바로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탄의 그림자도 두려워 떨 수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있는 그곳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악의 한복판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안디바라고 하는 사람이 순교하게 되어집니다. 안디바는 누구였을까요? 당시 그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 지도자가 죽임을 당한 거예요. 왜 죽임을 당했습니까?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붙들려서 불에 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곳에서 신앙을 지키고 있었죠. 그 당시에 황제를 숭배한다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의무입니다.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 것은 반역이죠. 반역은 무엇을 부릅니까? 죽음을 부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디바는 황제를 숭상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안디바라고 하는 교회의 영적 리더가 하나님을 섬기고 황제를 섬기지 않는다는 이유로 아주 비참하게 불에 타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면 그곳에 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비통했겠죠. 불안했겠죠. 걱정이 되었을 거고요. 내가 믿는 것이 맞는가라는 생각도 했었을 것입니다. 공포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모든 감정이 몰려오는데 그렇게 불에 타 죽임을 당한 그 안디바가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천국에서 한마디 한다면 무엇이었을까요? 당연히 믿음을 지키라, 이 말씀이었겠죠. 베드로전서에 보면 그 마음을 대변하는 듯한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구 절을 말씀을 보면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 믿는 대가는 당시에는 너무나 거대했다라는 거죠. 목숨을 내어놓고 믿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예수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 이 순교당한 안디바는 그의 마음속에 그곳에 있는 버가모 지역의 성도들을 향해서 믿음을 끝까지 지켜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신앙생활 하기 힘든 곳에 교회가 세워졌고 그들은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해야만 했을까요? 아니, 교회는 세워졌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아프고 힘들고 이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환경을 알고는 계셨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 십삼 절 전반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나는 잘 알고 있어. 모든 것을 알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사단의 권좌 한복판에서도 신앙 지키려고 애쓰는 너희들을 내가 지금 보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악의 한복판에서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한 너희들의 그 구별된 삶을 내가 잘 지켜보고 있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은 때론 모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아십니다. 오늘도 감당하기 힘든 질병 속에서도 하나님 믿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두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아십니다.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믿음 가지고 살려고 애쓰는 그 성도님들의 마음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오늘도 눈에 보이는 사람의 생각보다 하나님 주실 말씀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나의 믿음의 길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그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시선은 오늘 우리에게 집중하고 계신죠. 우리 하나님의 시선은, 그 눈동자는 우리로부터 벗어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시다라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좀 좋은 환경이 어디일까? 이런 고민해요. 그런 의미에서 이 캘리포니아 땅은 어떤 곳일까요? 신앙생활하기 참 좋은 환경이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우리 환경을 돌아보면 신앙생활하기 참 좋은 환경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사십여 년의 삶을 지내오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때로는 광야로 비유되지 않습니까? 광야가 편한 곳이겠습니까? 불편한 곳이죠. 광야는 모든 것을 하기에 결핍이 있는 곳입니다. 마치 우리의 삶이 그렇죠. 그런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 캘리포니아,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주가요, 어, 제가 지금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경제 지표로만 보면 세계 사 위라고 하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나라가 아닌 캘리포니아가 나라로 비유를 해도 경제적으로는 세계 사 위래요. 살기 좋은 곳이죠. 미주에 있는 한인교회들 중에 가장 많은 교회가 있는 주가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입니다. 뭐 통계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한인교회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캘리포니아에 있다고 통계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만 보면 신앙생활하기 참 쉬울 것 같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캘리포니아 땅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우리 안의 우상들, 수많은 인간들이 세워놓은 신전들로 빼곡한 곳이 바로 캘리포니아 땅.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으실 것입니다. 황제 숭배는 없죠. 하지만 이 땅에 그 황제 숭배를 대신하는 나 자신을 숭배하거나 명예를 숭배하는 모습, 돈을 숭배하는 모습, 쾌락을 쫓아가는 모습, 하나님이 아니라 그 다른 것에서 나의 삶의 의미를 되찾고자 하는 그런 숭배자의 모습들을 우리는 매일같이 세상 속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에 오늘 우리가 마치 이 버가모 땅처럼 캘리포니아 땅에 저 여러분들을 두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로 인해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땅이 되기 위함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캘리포니아 땅에 살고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땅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곳에 세워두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혹시 성도님들 중에서 아직 가족 중에서 나만 예수 믿는 분이 계시다면 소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도님이 예수 믿게 된 동기이자 하나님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터에서 예수 믿지 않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과 경쟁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많이 계실 텐데요. 외로울 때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가 어디에 있는지 잘 알고 있다. 그 믿음 지키고 그 믿음을 통해 예수님의 자녀 되길 내가 원한다. 그 마음이 있으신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바로 이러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까? 이 땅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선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 버가모 교회 성도들에게 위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성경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시간이 없지만 결국 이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속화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을 타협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교훈의 공통점은 성경에 보니까 그들로 하여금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간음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려면 영적인 간음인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 교훈들은 결국 나와 하나님의 사이를 멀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형태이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게 하는 것은 우상이고 이단이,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집요하게 우리의 삶을 쫓아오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믿는 것도 중요한데 그렇다고 세상을 놓치는 마. 하나님 말씀도 중요한데 그 말씀을 해석할 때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이 땅의 문화라는 시선으로 좀 볼 줄도 알아야 해. 맞는 것 같은데 틀린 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주신 말씀인데 이 말씀을 인간의 시선으로 해석해서 그것을 재단하라고 말하는 것이 세상의 유혹입니다. 가끔씩 우리는요, 예수 믿는 것에 대한 엄청난 박해는 오히려 대놓고 하는 박해는 어떤 의미에서는 견딜 수 있을 것 같은데 교묘하게 찾아오는 유혹에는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실인 것이지요. 어떤 것이든 발람의 교훈이든 니골라당의 교훈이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직분이 될 수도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기 위해서 주신 건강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나의 비즈니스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혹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라고 주신 것들을 우리가 수단으로 쓰면 너무 귀한데 그것을 하나님보다 위에 올려놓는 순간 그 모든 것들이 어떤 것이든 간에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버가모 교회 성도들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회개하라. 회개하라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내 마음의 찔림이 회개가 아닙니다. 그것은 회개의 시작이죠. 회개는 내 마음의 찔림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돌아본 다음에 나의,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깨닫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수없이 입으로는 하나님 앞에 죄악을 고백하나 그의 삶 속에선 그 고백한 것들로부터 영원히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 진정한 회개가 아닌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를 원하십니다. 나도 모르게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게 하는 것들로부터 철저하게 분리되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죄 지어서 멸망하는 것 같지만 죄를 지어서 멸망하는 게 아니라 그 죄에 대한 회개가 없기 때문에 멸망하는 겁니다. 기억하시죠? 창세기에 보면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요? 숨어버립니다. 숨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잖아요. 하나님 왜 물으시죠? 에덴 동산이 너무 크고 울창해서 아담과 하와가 보이지 않아서 물으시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신 겁니다. 그런데 아담은 회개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버가모 교회에서 설명되어질 때 우리 십이 절에 보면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라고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좌우의 날선검이라고 하면 우리 머릿속에 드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의 날선검, 우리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날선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예수님을 이 버가모 교회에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 유혹이라는 것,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로부터 멀리 떨어진 것들이 내 앞에, 하나님 앞에 회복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말씀이라고 하는 날선검을 가지고 그것을 도려낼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회개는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의미에서는 회개라는 것은 우리에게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잖아요. 여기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완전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승부하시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어놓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뻐 안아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을 토로하고 나타내는 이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는 귀한 약속을 해 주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보시면 항상 교회마다 마지막에 이기는 자에게는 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세상에서는 어, 이겨야 이기는 건데 우리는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내어놓고 회개할 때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볼 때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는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그 어떤 가치관으로 승부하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말씀에만 반응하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버가모 교회를 살아가는 그 성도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과 약속이셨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동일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감추었던 만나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새 흰 돌이라는 것은 구원의 확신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증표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땅 가운데 믿음 지키고 유혹 가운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선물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의 한복판에서 빛나는 그리스도인, 다른 사람 같이 느껴지시지만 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이 땅은 악으로 가득 차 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빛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떨 때 우리는 그렇게 빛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할 때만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신앙생활하기 너무 힘든데 하나님께서는 그 환경을 바꿔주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 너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뿐만 아니라 십삼 절에 내 이름을 굳게 잡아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붙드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를 멀게 하는 그 무엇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는 복된 삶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하나님 앞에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래서 오늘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말씀에만 반응할 뿐만 아니라 나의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 내려놓음을 통해서 이 땅의 인도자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선포하시고 구별된 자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가길 원합니다.